강원도 환상의 트레킹 코스 아리바우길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강원도 정선군, 평창군, 강릉시에 있는 걷기 여행길로 모두 9개 코스, 전체 길이 131.7km의 트레킹 코스입니다. 그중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강원도 아리바우길 제9코스, 송양초등학교에서부터 강문해변까지 17.7km입니다. 제9코스는 아름다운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한마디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좋다.
숲길이 무료하다고 느낄 때쯤 만나게 되는 시원한 죽헌 저수지길은
아, 시원하다. 바람.
걷다 힘들면 얼음 통통 띄운 시원한 막걸리에 삼겹살 한 점이면 또 끝장나죠.
네, 저희 삼겹살 주세요.
사임당의 친정이자 아들 율곡이를 낳은 오죽헌과 걷기만 해도 힐링되는 메타세콰이어길, 국가민속문화재 제5호로 지정된 국내 최대 규모의 한옥 강릉선교장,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을 쓴 허균의 누이이자 조선의 천재시인 허난설헌 생가터를 지나면 제9코스의 도착지 강문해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산과 저수지 그리고 바다로 이어지는 환상적인 강원도 아리바우길 9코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파트래블입니다. 강원도 아리바우길 마지막 9코스, 정선서부터 강릉까지 이어지는 그 9코스의 마지막 코스를 저와 함께 돌아보실 건데요. 저희는 송양초등학교를 시작을 해서 강문해변까지 17.7km를 돌아볼 예정입니다. 가는데 자연환경도 이쁘고 오죽헌도 보고 선교장도 보고 볼 곳이 아주 많거든요. 저랑 송양초등학교에서부터 강원도 강문해변까지 강원도의 깨끗함을 저와 함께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출발!
강원도 아리바우길 9코스는 17.7km 꽤 긴 거리로 처음 걸어보시는 분들은 걱정이 있을 거예요. 송양초등학교에서부터 강문해변까지 걸어서 이동해야 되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길 곳곳에 아리바우길이라고 안내 표지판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길 따라 표지판만 보고 따라 걸으시면 됩니다.
아, 너무 좋다. 아, 공기 좋고. 야, 근데 뭔 냄새지 이거? 향기로운 냄새 나는데? 이건가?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알아요 이거? 우와! 이거 롯데껌 냄새 나는데?
<laughs> 정답.
그거 아니야? 아카시아? 오!
아카시아 꽃내음을 맡으며 걷고 있으면 친절한 동네 분들의 파이팅 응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다 그늘이기 때문에 힘들지도 않아요. 뭐 햇빛이 많이 비치지 않다 보니까 땀도 많이 안 나고, 우선 그냥 상쾌해요. 상쾌해. 걷는 것 자체가. 이런 길 정말 오래간만에 걸어보네요. 아, 참 좋다. 와. 맨날 집안에서, 맨날 사무실에서 모니터만 보고 있다가 이렇게 초록초록한 걸 많이 보니까 상당히 눈의 피로도 없어지는 것 같고, 솔직히 또 나오려고 할 때는 무척 귀찮은데 또 나오면 좋은, 그것도 상당히 좋은, 또 도심에서 볼 수 없었던 또 이런 아름다운 환경이나 또 내추럴한 자연환경이 인간에게 얼마나 많은 힐링과 함께 삶의 여유를 주겠어요. 아, 참.
숲길을 따라 약 2시간 정도 걷게 되면 만날 수 있는 작고 예쁜 마을. 여기서부터 죽헌 저수지 둘레길이 시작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저수지를 따라 쭉 걷기만 하면 되니까 다른 또 색다른 풍경을 볼 수 있겠죠? 이게 정확하게 이 9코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산길하고 강길하고 도시길을 다 걸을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길도 엄청 이렇게 막 오르막 내리막 그렇게 심하지 않고 경사가 심하지 않아서 충분히 걸으면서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친구, 연인, 뭐 아니 가족과 함께 얘기 나누면서 같이 걷고, 그 다음에 시원한 그늘에서 좀 쉬다가 중간중간 카페도 있어서 카페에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아우 너무 좋은데 이거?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걷고 있으면 죽헌 저수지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기가 막힌 자리에 딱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점심 식사 장소 죽헌 수지식당에 도착합니다. 능이백숙에서부터 삼겹살 그리고 김치돼지 두루치기까지 죽헌 저수지의 한경치 보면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료와 주류까지 완비되어 있으니 지금 저에게 이곳이 바로 파라다이스죠. 우선 막걸리 한 잔과 삼겹살을 주문해봤습니다.
사임당 막걸리. 강원도 특주네. 살얼음, 살얼음. 네, 저희 삼겹살 주세요. 아, 또 삼겹살까지. 아, 머리띵해. <laughs> 완전 시원하다, 와. 자, 첫 번째는. 사장님, 이거 여기서 기른 건가요? 쌈을?
예.
아, 그래요?
나 진짜 군침 넘어가서 목에 살에 걸렸어. 아. <laughs> 너무 맛있어. 맛있다.
땀 한번 흘리고 기가 막힌 view에 삼겹살 그리고 막걸리까지 한잔하니 힘이 다시 납니다. 이어서 출발해볼까요?
잘 먹었습니다.
모내기가 한창인 작은 마을을 지나 아리바우길 표지판이 안내해주는 길을 따라 천천히 소화시키면서 걸어가 봅니다.
되게 숨이 가빠요. 아까보다는 초창기 밥 먹기 전보다는 상당한 오르막길이 있어요. 근데 그 오르막길이 뭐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가파른 오르막길이 아니라 천천히 올라가면 되는 오르막길. 아직까지는 힘들다기보다는 그냥 재밌네요.
산속에 핀 아름다운 꽃들과 새들의 지저귐을 느끼며 걷다 보면 어느덧 도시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 만나게 되는 오죽헌. 세계 최초의 모자 화폐 인물 탄생지인 오죽헌은 신사임당과 율곡이가 태어난 집을 말합니다. 오죽헌이라는 이름은 오죽헌 둘레에서 자라는 검은 대나무에서 유래했습니다. 오죽헌을 가운데 두고 매화나무, 배롱나무, 소나무, 오죽이 호위하듯 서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 곳이죠. 오죽헌을 지나면 메타세콰이어 길에 들어서게 되는데 시원하게 쭉 뻗은 길에 그늘, 그리고 가끔씩 불어와주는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걷다 보면 조선 대궐 밖 가장 큰 집 강릉 선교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조선에서 일반 4대부 양반은 최대 99칸의 집을 지을 수 있는데 오직 왕족만이 100칸을 넘게 지을 수 있었습니다. 강릉 선교장은 태종의 둘째 아들인 효령대군의 후손이 살던 곳이라 100칸이 넘어 조선에서 대궐 밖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강릉 선교장은 숙박이 가능하니 당시 조선의 왕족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을지 숙박하시면서 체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잘 정비된 둘레 약 5.2km 넓고 잔잔한 수면과 갈대숲이 어우러져 경관이 수려한 아름다운 경포 둘레길을 걷다 보면 허균 허난설헌 기념공원을 지나게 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을 지은 교산 허균의 누이이자 조선시대 국내는 물론 중국과 일본에서도 천재성을 인정받았던 유명 여류시인 허초희가 태어난 생가터를 비롯해 기념관, 전통차 체험관 등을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침 8시에 출발해 약 7시간을 걸어 드디어 도착한 강문해변. 강원도 아리바우길 제9코스. 트레킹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무리 없이 즐기면서 걸을 수 있는 코스로 걷는 내내 즐거움을 선사하는 낭만적인 코스였습니다. 숲길, 저수지길, 도시길을 전부 체험하며 지루하지 않게 즐길 수 있는 트레킹 코스로 강원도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꼭 한번 저와 같은 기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관령부터 강릉까지 이어진 강원도 아리바우길 6에서 9코스 구간을 2013년 9월 중 트레킹 대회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여행 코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